으흐, 신비가 아직 최면에 걸려있군. 잘 됐어. 신비, 아직 새로운 UR 고스트를 얻지 못했으니 오늘은 꼭 얻도록 해. 창공의 퇴마사 강림도 아주 괜찮더군. 잘 써보도록 하라고. 네, 샌드맨님. UR이안도 뽑아봐야지. 얼티밋 캡슐 플러스 블루주얼로 10회 소환해보자. 안 나왔고. 우와! 그냥 얼티밋 캡슐 열어봤는데 우와! UR이안이 나왔네. 완전 신난다. 뭐지? UR이안 손에 번쩍번쩍 번개가 계속 빠지직 빠지직. 오, 뭔가 번개의 힘을 쓰는 건가 봐. 멋있다. 이렇게 빨리 왔다니 기분 완전 좋은데. UR이안은 데미지를 밀어서 받습니다. 고스트 에너지 6 방어형이네. UR이안이 데미지를 받을 경우 그 데미지를 30초에 걸쳐 나눠 받습니다. 500 이상의 데미지를 받을 경우 500의 데미지만 받습니다. 오! 이 두 효과는 능력 봉인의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방어력이 5초 동안 5% 상승, 최대 10회까지 중첩된대. 적이 고스트를 소환할 때마다 소환 비용이 1 감소합니다. 소울버스트는 소환 시 잠시 힘을 모은 후 필드 위의 모든 적을 크게 밀어내고 모든 아군에게 한 번의 데미지를 막는 방어막을 부여합니다. 공격할 때마다 같은 라인의 아군에게 10초간 80% 방어력 보너스를 부여. 또한 공격할 때마다 같은 라인의 모든 적을 밀어내고 이동 속도를 5초간 75% 감소. 일단 전투 영상. 진짜 체력이 거의 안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
UR이안의 포즈는 권투 권투! 덤벼! 오, 멋있는데! UR이안을 데리고 경기해볼까? 레벨은 4까지 올렸고 TP로 특성 강화 3번 올렸어. 파멸의 소나기랑 해변 밀짚 모자 끼고 경기하러 가보자. UR 구미호 보내고 UR이안은 버스트 모드로 만들어 놓자. UR 두억순이도 앞에 보내놓고 버스트 모드 이안은 고스트가 좀 나왔을 때 쓰면 좋을 것 같아. UR 유아인 버스트 모드네. 지금이다. UR 이안 힘을 모아서 밀어내기. 우와! 옆에 있던 바람 제거 랜턴까지 뒤로 밀려났어. 공격할 때마다 UR 이안을 뒤로 밀어내고, 우와! 공격 속도도 늦춰준대. 오! UR 이안 괜찮은데? 얼티미 메두사 세워놓고 UR 구미호로 얼티미 사릉비 세뇌시키면 좋을 텐데 없애버렸네? 가루다 보내고 번개바람 적당 먹기는 타워에 세워놓자. UR 유아임! 좋았어. 타워 벌써 부쉈고 두 번째 타워도 좋았어. 우와! UR 이안 앞에 보내놓고 데미지를 나눠서 받으니까 방패처럼 앞에 UR 이안을 앞에 세워놓고 뒤에 다른 친구들로 공격하면 엄청 좋을 것 같네. 아, 키비의 차원이동에 당했잖아. 바람 쬐고 랜턴으로 마무리하러 가자. 가루다도 같이 보내고. 좋았어. UR 구미호 앞에 보내놓고 UR 이안은 버스트 모드보다는 그냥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방어력은 엄청 세지긴 한데 공격력이 그렇게 센 것 같진 않아서 말이지.
케르베로스 버스트 모드 시켜놓고 옆라인을 우와! 몽땅 없애버렸고 유아리안은 살아남아있고 적 고스트가 소환될 때마다 UR이안 소환 비용이 1씩 감소해서 더 좋은 것 같아. 지금은 소환 비용 4로 나왔네. 유아리안 지금은 1로 돼있다. 역시 공격은 UR 요아임으로. 우와, 이겼다. 케르베로스 버스트 모드 해놓고 전부 다 없애버리자. 뭐야, 도리끼 방어력 엄청난데? 방어력 엄청난 강철골렘까지 나왔잖아. 강철골렘이 3개 되면 좋을 텐데. 바람재고랜턴 막아줘야겠어. 아! 케르베로스 버스트 모드에 UR이안이 저 끝쪽 라인에 살아남았다고. 오, 완전 대박. 가루다 보내고 바람재고랜턴 가자. 중간 라인에 UR 요아임을 보내서 몰아붙이자고. 우와, 저거 강철골렘인가? 미스 뜨는 것 좀 봐. 바람재고랜턴이 먼저 깼고 그래도 결국엔 없앴네. 또 미스. 완전. 그래도 UR 요아임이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좋았어! 역시!
UR 구미호부터 보내고 케르베로스는 burst, UR 이안 보내고 요아임 잘한다! 벌써 깨뜨렸고 이제 그쪽에 버스트 케르베로스! 아, 저쪽에도 버스트 케르베로스가 UR 이안으로 막아줘야겠어. 오, 바로 없어졌네. 끝쪽 라인에 UR 요아임 막아야 하는데. 가루다도 보내고. 오, 가까스로 막았네. 아닌가? 첫 번째 라인에 또 UR 요아임이 UR 이안으로 막아주고 이번엔 저 끝쪽이잖아. 저긴 안 되겠다. 옆 라인으로 이동시켜주고 UR 이안으로 방어도 해주고 아, burst UR 케르베로스다. 역시 UR 이안 살아남았고 이번엔 내가 버스트 모드 쓸 수 있다. 케르베로스 버스트! 가루다도 보내고 바람제구 랜턴 유아 요아임 같이 가자. 우와, 이겼다. 세상에. 완전 재밌는데? 화이팅미 벽쓰기부터 보내고 저 끝쪽에 얼팀이 사름기가 있는 것 같다. 중간 라인에 버스트 모드 케르베로스. 얼팀이 사름기 사라졌고, 아, 역시 UR 이안으로 막는군. 오, 부활한 시온 오랜만에 본다. 우와, 부활한 시온 엄청 강한 것 같은데? 우와, 죽지를 않네. 아, 끝쪽에 UR 요아임은 못 막겠다. 아, 이쪽으로 옮겨왔잖아. 안 돼. 아, 너무 늦었다. 중간 라인을 공략해보자. 깨뜨렸고, 이번엔 끝쪽. 아, UR 케르베로스. UR 이안 보내서 막아주고. 다행이다. 끝쪽 라인부터 노려보자. UR 요아임 잘하고 있고. 우와, 깨뜨렸다. 1대1 상황. 바람제구 랜턴 2마리 보내주고, UR 요아임도 보내고, 중간에는 아, 또 부활한 시온이야. 아, 중간 라인 막아야 돼. 얼팀이 메두사. 케르베로스 버스트로 깨뜨리자.
다시 얼티밋 메두사 세워놓고 바람 잭오랜턴 다시 가야 되는데 UR 이안도 쓰고 UR 요아인도 쓰고 가루다까지. 이제 710 남았잖아. 조금만 더 깨뜨리면 되는데. 아, 뭐야, 버스트 케르베로스다. 으아, 역시 안 되네.